아! 타가지고 번개. 야 뭐야! 맞지만 않으면 되는 거잖아요? 죽지만 않으면 돼. 간다! 으악!
이놈은 생전에 결벽증이 있었는지 가로를 흩날리면 활보다는 가로를 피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. 이걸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마구마구 때려주면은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
자, 오늘 할 것 세키로 새로운 시작으로 스타트. 여기 보면은 망월루에 있고 우물바닥에서 탈출해서 가라고 돼있죠? 네, 칼이 없더라도 갈 수 있습니다. 어떻게 가냐? 점프를 하면 돼요. 잠입 같은 건 하지 않습니다. 맞지만 않으면 되는 거잖아요? 죽지만 않으면 돼. 갑자기 쟤들도 당황스럽긴 할 거예요. 몇 년 동안 지하에 있던 닌자가 갑자기 우물에서 튀어나오더니 점프를 하면서 지나가. 여기 오면 도련님한테 <laughs> 갈 수 있습니다. 네. 여기서 이쪽 딛고 점프하고요. 질주해서 이쪽에서 점프. 저 나무 위에 잘 올라타면은 그냥 바로 앞에 도착할 수 있어요. 도련님 부릅시다. 자, 이쪽을 통해서 빠져나가자고 한 건데 당연히 곱게 내보내주지 않습니다.
久しいな、巫女よ。叔父上の墓前以来か。
자, 가자.
邪魔立てするか、巫女の忍びを。
도련님을 지키기에 숙명의 승부 같은 이 분위기. 간다! 으악! 너무 강했습니다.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요. 아직은 너무 약해요. 좋아, 강해졌다. 제가 오늘 말했죠? 가볍게 한다고. 어우, 골로 갈 뻔했네. 빨리 빨리 빨리. 책 주고.
나왔다. 강해져서 돌아왔다. 개쩌는 팔의 위력을 맛봐라.
参る。
일로와.
忍びよ。
나의 강해진 힘을 보여주마.
何故よ。
개쩌는 팔의 힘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너가 내가 때리면 뭘 할 수 있는데. 춤 다 췄냐? 팔 쏴봐. 슉, 슈슉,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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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슉, 슉. 하나, 둘, 셋.
このアシナを守るためならば、見せてやろう。
저 토모의 번개가 화근이지. 지네 집 족자에 저거 공략법 써있는 것도 모르고. 일로와, 보여줘봐, 토모의 번개. 보여줘봐. 번개 보여준 다음에 쏴봐, 번개. 번개 쏘라고. 야, 번개 쏘라고. 아까 너 뭘 했어? 토모의 번개 어쩌고 하지 않았냐? 너 토모의 번개 어쩌고 하지 않았냐? 야, 너 번개 어디 갔어? <laughs> 그치? 쏴야지. 아니, 번개 보여준다면서 한 발만 쏘냐. 딱히 제도도 나지 않고 도망쳐버리는.
守り。
そなた永劫の任にし、狼よ。ありがとう。
이 절과 정말 안 어울리는 디자인의 보스가 이 앞을 기다리고 있는데 혼자 소울에서 튀어나왔어, 얘는.
我が息子の
야, 잠깐만. 잘 밀어야 돼. 아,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망했다. 오, 쉣. 오,
には程遠い。あの子に墓地の恵みあり。
어? 조졌는데? 쟤한테 죽는다고? 나 여기인데? <laughs> 아, 진짜.
我が息子のため。
이런 데서 밀셔야 되는데. 로바토. 다 될 수도 있어가지고. 이게
不思議り。確かに。もらい受けた。
잠시 후.
し、げ、お、あ、ぼ、あ、し、あ、く、し、
약도 늘려줘.
人もい。
わ、いくす。
아! 나 첫 방송인데. 첫 방송인데. 아, 이러지 마. 아무도 없고 첫 방송인데. 억까하지 마라. 와, 야, 씨. 야, 거짓말하지 마. 미친 거 아니야. 야, 씨. 아니, 돌았냐고. 아, 말도 안 돼. 아, 아, 아. 와, 예쁜 꽃이다. 이유는 모르지만 따가야지. 이 사람은 세키로의 아빠입니다.
企むなど滅相。
아까 오프닝에서 세키로를 주워다 길렀다는 그 닌자입니다.
かって第一の掟に今よりあのそうじゃ、父の言葉に
巫女様を。
왜 버려?
できませぬ。
できぬだ、なんと。
参る。
久方ぶりよな。
가자. 띵. 끝창. 딴 것 좀 써봐. 아유, 이거 왜 이렇게 써? 좋았어. 슈퍼 도계자. 싫어. 괜찮아요. 잘 가시고.
お返し。
이놈은 생전에 결벽증이 있었는지 가로를 날리면 칼보다는 가로를 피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. 그걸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마구마구 때려주면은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어요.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뭐야. 아, 버그 걸렸다 또. 이거 원래 나무 타줘야 되거든요? 아니, 씨. 오늘 왜 이래. 억까 그만해. 실상은 기믹이에요, 저거. 저 번개나무 올라타가지고. 번개, 야, 뭐야! 이건 또 뭔데? 아, 오늘 억까 심하네. 아, 왜 이렇게 버그가 자주 터져? 원래 그냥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반사하는 거거든요? 나 아까 뭐였지? 카레 억까 뭐였냐, 진짜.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다. 용의 눈 밑을 찌른다. 준내 아파 보여. 다시 처음 상황이랑 비슷하죠? 다시 구출해야 됩니다. 불살 끊을 방법 다 알아왔더니 이제 와가지고
黒様。
久しいな、巫女の忍び。見よ、不思議のもう一振りよ。
参る。
ああ、しまいとしよう。
열심히 칼 구해온 것까지는 좋은데 그 어떠한 발전을 하질 않았어. 유린당하진 않겠다 라고 대사한 지 지금 몇 초 지났죠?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.
俺は結局何もできなかった。
간다, 세키로. 영감님! 방심할 수가 없어, 씨. 하나, 둘, 셋, 쌍. 아우! 어차피 회복할 틈 없습니다. 총을 쏘는 건 너무하시지 않습니까? 진짜. 아이고! 오케이. 아시나를 멸망시킨 번개! 아시나를 멸망시킨 번개! 너네 집 족보에 써있더라! 안 돼요. 여기까지 와서 재도전은 고맨이다. 오씨, 뒤질 뻔했네. 아, 아슬아슬했다.
やれ。見事じゃ、セキロ。
さらば。
널 죽이기 위해 이 모든 여정을 돌았다.
また新しい忍びが力を求める時が来るでしょう。
그리고 그 이후로 후속작은 없었다고 한다.